문제가 묻는 질문은 정말 간단합니다. P와 NP가 같냐 혹은 틀리냐를 물어보는 거죠. 일단 P와 NP가 무엇인지는 조금 이따가 설명할게요. 우리는 P와 NP가 같은지 다른지 아직 몰라요. 그런데 P와 NP가 만약에 같은 것으로 밝혀진다면 우리 사회를 구성하는 모든 암호체계가 무너지게 됩니다. 쿠팡에서 물건을 사고 앱으로 결제하는 게 불가능해지는 거죠. 뿐만 아니라 인간의 창의력이 전부 컴퓨터 AI 계산으로 흉내낼 수 있다는 게 증명이 됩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컴퓨터가 인간보다 더 훌륭한 음악을 작곡하고 더 안전한 건물을 디자인하는 게 가능해지는 거죠. 이 문제를 좀 더 자세하게 이해를 한번 해봅시다. 우선 P와 NP가 무엇인지를 알아야겠죠. P는 컴퓨터가 풀기 쉬운 문제들의 집합이고 NP는 컴퓨터가 검증하기 쉬운 문제들의 집합입니다. 자, 아직 나가지 마세요. 우리 금방 이해할 수 있어요. 일단 풀기 쉽다, 검증하기 쉽다 두 용어가 나오는데 정확하게 무슨 뜻일까요? 이런 문제들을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1 더하기 1은 얼마인가? 2. 2 곱하기 3은 얼마인가? 6. 나는 여자인가? 아니요. 이렇게 문제의 정답을 구하는 것을 우리는 그 문제를 푼다라고 정의합니다. 그리고 풀기 쉬운 문제들을 모두 모아놓은 집합을 우리는 P라고 합니다. 아까 예로 든 문제들은 전부 풀기 쉬운 문제였으니까 P 집합 안에 있겠죠. 그런데 이 세상에는 풀기 어려운 문제도 있습니다. 김동혁의 아이폰 비밀번호를 구하시오. 이거 어떻게 풀까요? 가능한 모든 숫자들을 하나하나 다 대입을 해가지고 아이폰이 풀리는지 안 풀리는지를 검사를 해야 되잖아요. 1111 넣어보고 안 되면 1112 넣어보고, 그러니까 이런 건 너무 어렵잖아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잖아요. 그래서 P 집합에 포함이 되어 있지 않는 것 같아요, 이 문제는요. 자, 두 번째, 검증하기 쉽다는 무슨 뜻일까요? 어떤 문제는 푸는 것은 엄청 어려워 보여도 검증 자체는 쉬운 경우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 아까 그 문제, 김동혁의 아이폰의 비밀번호를 구하시오를 한번 생각 한번 해봅시다. 자, 이 문제는 푸는 것은 굉장히 어렵지만 누군가가 비밀번호 그 4882 아니야? 라고 물었을 때 그게 정답인지 오답인지는 쉽게 알려줄 수가 있죠. 4882를 쳐보고 아이폰이 잠금 해제가 되면 정답이고 아니면 오답이잖아요. 즉 이 문제는 풀기는 어려울지 몰라도 아무튼 검증 자체는 쉽기 때문에 NP 문제에 속하는 문제입니다. 또 다른 예로 스도쿠 퍼즐을 생각을 하면 되는데, 스도쿠 여러분들 아시나요? 스도쿠는 가로 세로 줄에 1부터 9까지 겹치는 숫자가 없도록 빈칸에 숫자를 채워 넣는 퍼즐이잖아요. 이때 스도쿠를 처음부터 푸는 것은 되게 어렵습니다. 컴퓨터로 스도쿠를 풀려면은 빈칸에 가능한 숫자들의 조합을 계속 넣어가면서 맞는지 아닌지를 계속 확인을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스도쿠는 검증은 엄청 쉽게 가능하죠. 예를 들면 누군가가 답안지를 가져와서 이거 스도쿠 답 맞는 것 같은데 한번 확인해 주세요 라고 하면은 우리는 그게 맞는 답인지 틀린 답인지는 가로 세로 숫자만 맞춰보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스도쿠를 푸는 문제는 푸는 것은 어려워도 검증하는 것은 굉장히 쉬우니까 NP 문제에 속합니다. 오케이, 여기까지는 됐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잘 생각을 한번 해보면 문제가 쉽다, 어렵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이게 정확하게 무슨 말일까요? 그러니까 같은 문제라도 컴퓨터의 성능에 따라서 풀기가 쉬울 수도 있고 아니면 풀기가 어려울 수도 있잖아요. 예를 들면 오늘 기상 데이터를 가지고 내일 날씨를 예측하는 문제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기상청 슈퍼컴퓨터로 풀면 5분 만에 쉽게 풀리겠지만 우리 집에 있는 5년 된 삼성 노트북으로 풀면 300년 정도 걸릴 수 있잖아요. 그 다음에 또 쉽고 어렵다가 정확하게 어떻게 정의가 되는 걸까요? 문제를 푸는데 10분 이상 걸리면 어려운 문제고 10분도 안 걸리면은 그러면 그건 쉬운 문제인 건가요? 사실 쉽고 어려움을 얘기를 할 때는 계산 시간이 기준이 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수학에서 쉽고 어려움이란 어떻게 정의가 되냐면 인풋의 길이가 커질 때 계산 시간이 적당히 같이 커지면은 쉬운 문제고 미친 듯이 커지면은 어려운 문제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그러니까 저와 제 친구 한 명이 중국집에 갔어요. 그러니까 중국집에는 메뉴가 3개 있어요. 그러니까 짜장면, 탕수육, 그리고 차돌짬뽕. 이때 손님이 시킨 음식 가격의 총합은 얼마인가라는 문제를 푼다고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저와 제 친구 한 명이 갔으니까 계산을 몇 번 하면 되죠? 두 번 하면 되죠. 제 거하고 제 친구 거하고. 근데 만약에 저 포함 3명이 간다면 그릇이 3개니까 당연히 3번 하면 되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N명의 손님이 중국집에 가서 음식을 시키게 되면은 계산 시간은 당연히 N에 비례해서 늘어나게 됩니다. 인풋의 크기가 N일 때 계산 시간이 N의 다항식에 비례해서 증가하게 되면은 우리는 그 문제를 쉬운 문제라고 하고 따라서 P집합 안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다음과 같은 문제를 생각을 한번 해볼까요? 테이블 음식값이 총 2만 원이 나왔는데 그러면 손님 3명이 각각 무엇을 시켰을까? 자, 생각 한번 해봅시다. 자, 이 문제를 풀려면은 일단 손님 3명이서 시킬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를 다 계산해야 돼요. 예를 들면 손님 A가 짜장면 시키고 손님 B가 짬뽕 시키고 C는 탕수육 시키고 이때 테이블 가격을 구해보고 2만 원이 되는지 아닌지 확인. 아니네? 그러면 손님 A가 이번엔 짬뽕을 시키고 손님 B는 짬뽕을 시키고 손님 C는 탕수육을 시킨 경우를 계산해서 2만 원이 되는지를 확인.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음식이 3개고 손님이 3개니까 가능한 조합의 경우의 수는 3의 3제곱 9개가 되겠죠. 그리고 하나하나 음식값을 계산을 했을 때 딱 2만 원이 되는 조합을 찾아야겠죠. 사실 그러니까 3명까지는 괜찮거든요. 근데 만약에 10명이서 온다면 3의 10제곱이니까 59,049번을 계산을 해야 되고 20명이 오면은 34억 8,670만 78만 4,401번을 계산을 해야 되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n명이 오면은 계산 시간이 3의 n제곱에 비례해서 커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인풋이 커질 때 계산 시간이 지수함수로 커지는 문제, 우리는 이것을 어려운 문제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문제 검증은 엄청나게 쉬워요. 자, 누군가 와가지고 너 나 그 문제 답 알았어. A는 짜장면 먹고 B는 짬뽕 먹고 C도 짬뽕 먹어서 이거 맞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누군가가 우리에게 답을 제출하게 되면은 음식 가격 총합이 2만 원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냥 다 더해서 확인을 해줄 수 있잖아요. 맞거나 아니면 틀리거나니까. 따라서 이 문제는 풀기는 어려울지 몰라도 검증은 쉬운 문제니까 NP 문제에 속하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은 P와 NP의 관계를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자, P 문제는 뭐였죠? 풀기 쉬운 문제. NP 문제는 뭐였죠? 검증하기 쉬운 문제였죠. 모든 풀기 쉬운 문제는 검증하는 것도 쉬우니까 모든 P 문제는 NP 문제가 되는 거겠죠. 자, x 플러스 1은 2라는 방정식은 풀기도 쉽지만 누군가가 답을 가져왔을 때 그것을 검증하는 것도 당연히 쉽죠. 따라서 NP는 P를 포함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거의 다 왔어요. 밀레니엄 난제 P vs NP 문제가 물어보는 것은 바로 그 반대도 성립하냐 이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모든 풀기 쉬운 문제는 검증하기 쉬운 거, 오케이, 그건 알겠어요. 그런데 모든 검증하기 쉬운 문제는 풀기도 쉬운 문제인가? 즉 P와 NP는 같은 집합인가를 물어보는 겁니다. 우리의 감으로는 당연히 P와 NP는 달라야 되죠. 왜냐하면은 스도쿠 문제 답안지를 검증하는 것은 되게 쉽지만 그걸 처음부터 푸는 것은 쉽지 않잖아요. 되게 어렵잖아요. 모든 경우의 수를 다 계산해야 되니까. 그리고 암호화폐에서 public key와 private key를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자, 누군가가 private key를 입력을 했을 때 그게 public key와 매치가 되는지 안 되는지 검증하는 것은 쉽게 할 수가 있죠. 하지만 public key가 주어졌을 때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private key를 맞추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죠. 그러니까 따라서 어떤 문제가 검증하기 쉽다고 해서 꼭 풀기 쉬운 것은 절대 아닌 것처럼 보이죠. 그렇다면은 당연히 P와 NP는 다른 거 아닌가요? 신기하게도, 정말 신기하게도 아직까지 P와 NP가 다르다는 것이 증명이 안 됐습니다. 다시 말해서 P와 NP가 같을 가능성도 있다라는 얘기죠. 뭐 다를 수도 있지만요. 정말 만에 하나 P와 NP가 같다라는 것이 밝혀지면은 이게 무슨 말이냐? 검증하기 쉬운 문제는 풀기도 쉽다. 즉 내 아이폰 비밀번호를 검증하는 것은 쉬우니까 따라서 아이폰 비밀번호를 알아맞추는 것도 쉽다. 스도쿠 답안지를 검증하는 것이 쉬우니 스도쿠를 처음부터 풀어내는 것도 굉장히 쉬운 방법이 존재한다. 단지 우리는 아직 그 알고리즘, 그것을 풀어내는 방법을 모를 뿐이다. 이렇게 결론이 나는 겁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인터넷 홈쇼핑, 뱅킹 같은 것들이 없어지게 되죠. 인터넷에서는 모든 개인정보, 기업 비밀, 정부 기밀 등등이 암호화되어서 저장이 되는데 그 모든 암호 체계를 쉽게 무너뜨리는 알고리즘이 존재한다라는 이야기이니까요. 이론적으로 존재한다라는 거죠. 또 하나, 암호화폐의 가치도 0원이 될 겁니다. 암호화폐는 거래 정보가 블록에 암호화가 돼가지고 기록이 되는 거죠. 이러한 블록 암호의 신뢰성을 바탕으로 가치를 만들어내는 건데, 암호 자체가 아무 의미가 없어지면 당연히 암호화폐를 이루는 뿌리가 없어지는 거고 암호화폐는 아무런 가치를 가질 수가 없는 거죠. 사실 이거는 좀 더 철학적인 문제도 발생하는데요. 예를 들면은 어떤 문제를 푼다는 것은 인간이 자신의 창의력과 노력을 들여서 답을 생각을 해낸다는 거죠. 힘들게 생각을 해내는 거죠. 그런데 어떤 문제를 것은 사실은 창의력과 노력 없이도 할 수 있는 일이죠. 이것을 한번 음악에 적용을 한번 해봅시다. 자, 여러분들이 어떤 음악을 들었을 때 그 음악이 듣기 좋은 음악인지 안 좋은 음악인지는 꽤 검증할 수가 있죠. 그렇지만 좋은 음악을 작곡해내는 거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잖아요. 만약에 P와 NP가 같다면 컴퓨터는 듣기 좋은 음악을 쉽게 계산해서 풀 수 있다. 다시 말해서 작곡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것도 아주 쉽게. 즉 컴퓨터가 인간의 창의력을 알고리즘으로 전부 대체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죠. 컴퓨터로 시뮬레이션 할 수 있는 창의력은 과연 창의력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자, 뿐만 아니라 P와 NP가 같다면 가장 안전하면서도 가장 아름다운 건물을 컴퓨터가 쉽게 설계를 할 수가 있게 되고 건축 분야에서는 커다란 혁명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사람 몸속에 약성분이 화학 반응을 일으킬 때 만들어지는 단백질의 구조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것을 완벽하게 계산해낼 수가 있어서 제약 분야에서도 혁명이 일어나게 됩니다. 자, 방금 제가 얘기했던 꿈 같은 얘기들은 전부 P와 NP가 같다라는 가정 아래 발생할 수 있는 일인데 사실 이게 너무 말이 안 되다 보니까 대부분의 수학자들은 P와 NP가 당연히 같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죠. 하지만 아직 증명이 되지 않았다라는 거. 증명이 되지 않았으면은 언제나 우리의 직관에 반대되는 결과가 나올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이 자연이 꼭 우리의 직관대로 작동해야 할 필요는 없는 거니까요. 마치 양자역학이 20세기 초에 만들어졌을 때 아인슈타인을 비롯한 수많은 과학자들이 받아들이기가 힘들었던 것처럼 말이죠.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꼭 남겨주세요.